<laughs> 땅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깨진 거 같은데? 야, 진짜 깔끔하게 깨졌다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렇게 다 깨진 거야 지금. 여기만 살아남았고요. 요렇게 다 깨졌어 지금. 여기가 없는 거야 지금. 여기가 땅이 아예 없어. 아, 책이 많아. 근데 다 내가 있는 건데? 정신없는 도깨비 이건 없다.
독서 삼매경에 빠져보는 것이 어떻소?
어?
내 현상금이 저기 있구나.
뭐야 뭐야. 아이 미친. 아 진짜 <laughs> 추노 개싫어 진짜. 와. 아 도망갔잖아. 이. 추노 진짜 <laughs> 개싫어 진짜. 아, 이름을 바꿀 수 있구나. 기봉이. <laughs> 기봉이. 성이 기고 이름이 봉이.
우리 주막에 자주 오는구만. 원하는 거 말만 하게.
근데 이렇게 고정적으로 있다가도 곰 한 마리 오거나 좀 이렇게 무서운 애들 오잖아요.
술맛 좋다.
그럼 난리 납니다.
산삼과 황기.
아니 지금 저거 주막 미션 하고 있어서 또 딴 데 가기도 애매해요 지금.
싸움이 있는 곳엔 내가 있고 독이 있지. 술 한 잔 먹으니 소시적이.
<laughs> 아, 웃기네.
아이고, 어서 오시오. 뭘로 드릴까?
나는 전국을 떠도는 행상인이라네.
정말 <laughs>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이걸? 정말 멋진 게임이야.
내 현상금이 저기 있구나.
가능할까? <laughs> 잘 가. <laughs> 보이지도 않는다.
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좋은 옷감 보고 가시오.
얘한테 선물 하나 줄까요? 너 병풍 하나 가질래? 아저씨, 삼촌이 병풍 하나 줄게. 선물. 아, 손에 들고 있는 아이템을 선물하는구나. <laughs> 너 병풍 하나 가질래?
옷감 한 필 보고 가시오.
부담스러워서 못 받겠다는데? 아저씨가 토끼고기 줄게. <laughs> 아, 병풍을 싣고 고기는 좋대. 포목점 주인. 이름이 공연이야. 나이는 22살이고요. 관계가 보통이야? 아, 너와의 관계를 진전시킬 내가 그 방법이 있지. 바로 너의 매출을 올려주는 거야. 어, 얘 뭐야? 내가 선물 준 거 팔고 있네? <laughs> 얘 너무한 거, 야, 너 너무한 거 아니냐?
만지지 말고 구경만 하세요.
내가 선물 줬는데 바로 <laughs> 상대방이 대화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래.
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좋은 옷감 보고 가시오.
걱정 마, 너 이제 안전하니까. <laughs> 어딜 나가려고 이 자식이. 아직 갈게. 다음에 또 올게.